자, 연준이 올해 세 번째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음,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인데요. 어쨌든 이 부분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 이러다 보니 다우가 이제 오백 포인트가 급등을 했고 에스앤피도 거의 칠백 가까이 돌파할 것 같습니다. 작년 연말에 이제 악몽이 좀 있었는데 그 악몽을 지웠다라는 게 이제 주요 내용이고요. 내용은 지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오늘 세 번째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시장은 이를 환영하듯이 일제히 올라서 다우지수 오백 포인트 가까이 급등했고요. 에스앤피는 사상 최고치의 재도전에 나섰습니다. 이번 결정은 단순한 금리 인하를 넘어서 연준이 시선이 인플레이션에서 경기 고용으로 서서히 옮겨가고 있다라는 신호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정도 지금 상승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많이 올랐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뉴욕 증시는 연준 금리 인하 소식에 즉각 반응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일 점 일 퍼센트, 그 다음에 S&P 오백은 영 점 칠 퍼센트, 나스닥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S&P 오백이 이제 칠천에 가까이 왔다는데 지금 육천팔백팔십육 점 육팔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지금 올랐다는 생각을 하고, 어, 장중한테 에스앤피가 직전 기록 육천팔백구십 점 팔구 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상 최고치 재도전에 나서기도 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 종가는 물론 아닙니다. 자, 이번 회의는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어, 포인트 추가 인하하면서 삼 점 오공에서 삼 점 칠오 퍼센트 구간으로 낮췄습니다. 우리나라 금리도 좀 될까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금리 차가 너무 많이 나서, 어, 좁혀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구월부터 시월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 연속 금리를 내린 건데, 여기까지만 보면 예상 범위 안에 무난한 건다예요. 이제 이 부분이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시장을 더 끓게 한 건 그 이후에 나온 메시지입니다. 어, 파월 의장이 상당히 좀 의미심장한 걸 했습니다. 첫 번째, 연준은 단기 국채 매입 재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대차대조표를 다시 확대하겠다고 밝힌 건데요. 양적 긴축으로 유동성을 해소해보사하던 기조에서, 어, 조심스럽게 브레이크를 밟는 모습입니다. 이에 따라서 단기물 국채 금리가 결정 직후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둘째는 고용시장에 대한 표현이 좀 달라졌습니다. 음, 성명서에서 그동안 써오던 실업률 낮은 수준을 유지한다는 문구를 삭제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노동시장 악화에 대해 좀 더 비중을 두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비중이 두게 되면 연준의 관심사가 물가 과열에서 경기 둔화와 고용 불안 쪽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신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무엇보다 이제 좀 관심을 끄는 건 제롬 파월 의장의, 어, 파월 의장의 이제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파월 의장이 시장 안도감을 좀 줬습니다. 파월 의장은 다음 행보는 지켜봐야 된다. 음, 더 이상의 금리 인상 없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은 누구의 시나리오도 아니다. 자기가 얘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가 인상 가능성을 사실상 차단했습니다. 반면 점도표에서 이제 이걸 점도표가 뭐냐면 점을 이제 하나씩 찍기 시작하거든요. 이제 그 연준 의장이 어, 이천이십육 년 단 한 차례 추가 인하만 제시했을 뿐 파생 상품 시장은 여전히 내년 두 차례 인하 가능성을 칠십칠 퍼센트, 내년도 많이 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자체가 여기에 이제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다는 거고요.
어, 전문가는 금리 인하 쪽 폭이 크지 않더라도 연준이 단기채 매입과 자산 확대로 돌아선 점이 증시의 호재로 이제 작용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성장률 전망은 더 높아지고 물가 전망은 낮아졌으며 고용 전망은 중립적으로 유지된 점이 어쨌든 요 채권과 수익률에 이제 호재로 작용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내리면 돈을 빌리는 사람이 많을 거고 그럼 시장에 돈이 더 많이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내년에 실물 자산을 많이 사놓으십시오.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마지막 금리 결정이 사실상 연말 산타랠리의 길을 열었다면서 S&P 오백이 앞으로 몇 주 안에 칠천 포인트를 넘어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Magnificent Seven 주식이 상당히 이제 호, 호가나 이런 가지고 이제 평가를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고, 어, 기본적으로 어쨌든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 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도 상, 아, 사상 장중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러셀 이천은 한때 일 점 오 포인트 가까이 오르면서 기존 최고 마감인 이천오백삼십일 점 일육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중소형주보다는 이제 대형주 시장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상당히 이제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만 이제 내년에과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둘러싸고 연준과 시장의 기대가 엇갈리고 있어서 지표를 보시면서 좀 투자하시는 게 좋은데, 어, 지수 자체가 계속 상승하니까 지수 펀드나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연준이 예고대로 인플레이션 안정과 경기 방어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그 과정에서 S&P 오백이 실제로 칠천백을 넘어설지는 전 세계 투자자들이 하는데, 이건 기본적으로 실적이 바탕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여기서는 안 밝히고 있는데 티에스엠씨가 이제 십이월, 십일월 실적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제 상당히 많이 뛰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부분도 티에스엠씨가 이제, 어, 약점이 뭐였냐면, 제가 이거 잠깐 좀 얘기를 하자면, 그동안 킬러 콘텐츠가 없다는 거예요. 킬러 콘텐츠가 없고 뭐 발주만 하는 건데, 이것도 이거에 대한 수요가 너무 넘치다 보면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는 거죠. 어제 그래서 삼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는데, 어쨌거나 제가 볼 땐 이런 추세는 내년에도 계속될 거다. 삼성전자하고 마이크론하고 뭐 나머지 인텔 같은 기업들이 티에스엠씨의 파운드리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실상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독보적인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가 어제 이제, 어, 이재명 대통령하고 나머지 분들이 모여서 뭐, 어, 사조 오, 어, 사 점 오조 정도의 어쨌든, 어, 반도체 대책을 마련하고 뭔가를 하겠다라고 의미 있는 걸 했지만, 어, 실질적으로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세부적인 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좋은 방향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게 따라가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당분간 티에스엠씨의 독주는 계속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도 좀 유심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